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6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복음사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기도의 제목 삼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복음사역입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금요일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밤중에 환상이 그에게 보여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곧 자기를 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로 부르시는 것을 확신하고 떠나기를 힘써서 결국 드로아라는 항구에서 사모드라게를 지나서 마게도니아 지역에 있는 빌립보라는 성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특별히 16장 후반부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주요 거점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빌립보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는지, 또 바울과 그 일행을, 전도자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만난 두 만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두 만남, 여인과의 만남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두 여인과의 만남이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어머니와의 만남이요, 또한 두 번째는 아내와의, 배우자와의 만남인 것 같습니다. 읽진 않았지만 16장 1절에 나오는 디모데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디모데 역시 자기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두 여인과의 만남이 있었지요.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그 두 사람의 신앙 때문에 디모데가 디모데 될 수 있었고, 사도 바울이 아들처럼 여기며 은혜 안에 강하라 권면하며 교회를 맡겨 의탁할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라는 성에 들어가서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하는데요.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강론하는 데 있어서 두 여인을 차례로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여인이 너무나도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게 됩니다. 11절에 보니까 드로아 항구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 섬을 지나서 곧장 네압볼리 항구에 도착해서 내륙에 있는 빌립보 지역으로 하루 건너 들어가게 됩니다. 11절에 나오는 사모드라게 섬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포세이돈 섬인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나오고 지금 터키 서남쪽으로 약 60km 정도 지역에 있는, 터키 이스탄불에서 서남쪽으로 약 60km 정도 있는 섬입니다.
왜 이 섬을 언급하고 있는가 보면 11절에 보면 직행하여라는 단어가 나오지요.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직행하다라는 말의 어근은 화살이 지나쳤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치 쏜살처럼 그 앞을 곧장 빠르게 지나갔다는 의미입니다. 이 드로아에서 네압볼리로 향하는 이 거리가요, 나중에 사도행전 20장 6절에도 똑같은 지역을 사도 바울이 이동하는데 닷새 만에 이동을 합니다. 5일 거리라는 얘기지요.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11절에 나오는 말대로라면 거의 5일 거리를 이틀 만에 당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빨리 도착했다는 것인데요. 이 여정을 성령께서 이끌고 계시다는 증거겠지요. 물론 이제 바람의 영향도 있을 것이고 조류의 영향도 있을 것인데 보통은 4, 5일 걸리는 거리를 지금 이틀 만에 당도한 것입니다. 그렇게 네압볼리에 도착해서, 항구 네압볼리에 도착해서 내륙으로 좀 더 들어가서 빌립보라는 성도에 당도하게 됩니다. 이 12절에 보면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말한 첫 성이라는 것은 제일 처음 만나는 성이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영어 성경을 보니까 leading city of the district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의 거점 도시다, 그 지역의 핵심 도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가장 그 지역에서 첫째 가는 큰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첫 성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다른 성경 번역을 보아도 그곳은 마케도니아 지역의 첫째 가는 도시다, 이렇게 현대인의 성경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가는 도시라고 할 만큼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또 로마의 식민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왜 로마의 식민지를 강조하는 것이냐면 이곳에는 중요한 로마의 군사 기지가 있었습니다. 이 성의 이름, 빌립보라는 이 성의 이름은 옛날 알렉산더 대제의 아버지인 빌립 2세 때 그 황제의 이름을 따 붙여 생겨난 이름입니다. 왜 첫 번째 성이라고 할 만큼 중요하게 여기는가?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이 지역에 금이 많이 묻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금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지역을 차지하면 많은 부를 확보할 수 있는 것이지요. 게다가 이 빌립보 지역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 제국이 유럽 전역에 군사들을 배치하고 크고 작은 전투에 파병하는 군대가 소집해 있고 또 군대 물자들을 수송하는 핵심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조병창 군사령부 역할을 담당하던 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 군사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었고요. 실제로 퇴역 군인들 굉장히 많이 정착해서 살던 지역이 이 빌립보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뭐냐면 핍박을 피해서 박해를 피해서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이 지역엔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적었겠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33절에 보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이 구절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면서 주로 들어가는 도시마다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강론했습니다. 유대인들이 10명 정도만 모여도, 유대인 남자가 10명 정도만 모여도 회당을 짓거든요. 이 회당을 지어서 회당을 가지게 되는데, 그래서 유럽 곳곳에 거의 대부분의 큰 도시에는 회당들이 존재했는데, 이 빌립보 지역은 도시 규모에 비해서 유대인들이 너무나도 작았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요. 로마의 식민지라고 말하는 것은 로마의 많은 군사들, 병사들이 위치해 있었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군사기지, 군사령부, 조병창 역할을 하는 도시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로마 병사들, 로마 군대의 박해와 그런 핍박들을 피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많이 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일 회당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모일 회당을 짓지 않으니 사도 바울이 그동안 선교여행을 하면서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는데 지금 그 회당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밤중에 보여주셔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신 그 음성에 순종하여 사도 바울이 순종했는데 그곳에 갔는데 회당이 없으니까 당황했겠죠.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이 선교 여정 열심히 또 힘들게 하던 선교 여정이었는데 그 몰골이 얼마나 어땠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참 비루하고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참 초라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머물 회당조차 없는 상태, 복음을 주로 전했던 회당 중심의 바울의 선교사역, 바울의 복음 전파 사역이 조금 난관에 부딪힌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회당이 없는 그 빌립보라는 큰 도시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하십니다. 루디아라는 여인입니다. 이 루디아라는 여인은요, 자색 옷감을 파는 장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재밌는 점은 이 사람이 두아디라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곳 사람이 아닙니다. 빌립보 사람이 아니라 두아디라 사람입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우리가 추측해보고 또 여러 가지 주석들을 참고해보면 두아디라에서 옷감을 떼다가 이 빌립보 지역에서 팔면서 이익을 남기는 사람, 즉 무역을 일삼는 여인이라는 것이지요. 무역을 주로 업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옷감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그래서 두아디라 출신이니까 두아디라에도 집이 있었을 것이고, 지금 주로 장사하는 곳이 빌립보였기 때문에 빌립보에도 집이 있는 것이지요. 이 여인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여인으로 하여금 바울의 말을 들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여시고 바울의 말을 듣고 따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 루디아와 그 가족들이 세례를 받게 되는데요. 14절을 보시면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그 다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리고 그 결과가 15절에 이어집니다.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여러분, 이 15절을 보면요, 앞에 나오는 집과 뒤에 나오는 집의 사용 용례가 다릅니다. 의미가 좀 다릅니다. 뒤에 나오는 집은 내 집에 유하라 하는 그 집은 말 그대로 하우스, 그러니까 집을 의미합니다. 머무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앞에 나오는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았다라는 말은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헬라어는 오이코스라는 단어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오이코스라는 단어는요, 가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가족 혹은 가문 전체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루디아가 그도 세례를 받았고 그가 속한 모든 가족들, 그의 가문 전체가 믿고 세례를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놀라운 복음의 진전이 빌립보에서도 있었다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디아는 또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을 환대하면서 그들의 사역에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회당조차 없는, 머물 곳도 변변치 않고 복음을 전할 장소도 마땅치 않았을 그때에 성문 밖에서 많은 여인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 여인들 가운데 바울의 말을 듣게 한 루디아라는 사람을 하나님은 바울과 그 일행, 즉 복음 전파자, 전도자들을 위해서 예비하시고 준비해 두셨습니다. 바울이 생각했겠죠. 마게도냐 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자기는 아시아로 가려고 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해서 힘들게 힘들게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갔는데 마게도냐의 빌립보로 갔는데 회당이 없지 않습니까? 익숙한 회당을 찾고 있었겠지요. 복음 전할 곳, 또 머물 곳을 찾았겠지요. 그런데 뭔가 낯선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낯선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바울과 그 일행이 복음을 전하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익숙한 방법이 아니라 조금은 낯선 방법이지만, 회당이 아니라 성문 밖 강가에서 여인들을 만났지만 그 여인 중 한 사람 루디아의 집에 머물면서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강론하는 일을 멈추지 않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 루디아라는 여인과의 만남입니다. 핵심적으로 일한, 주도적으로 일하신 분은 주께서, 14절에 나오죠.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지금 주께서 이 바울의 여정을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이 또 여인과의 만남인데요. 이 여인은 귀신 들린 여종, 점치는 여종입니다. 16절에 보시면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신내림 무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내림 무당인데 용에서 사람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당장 바울이 그곳에 머무니까 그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성가시게 하고 훼방하고 귀찮게 합니다. 좀 아이러니한 것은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과 그 일행을 쫓아다니면서 소리지는 말의 내용이 아이러니합니다. 17절을 보실까요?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엉뚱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귀신 들린 이 여종도, 이 귀신들도 바울과 그 일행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이 바울 일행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고 성가시게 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강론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때에 그것 때문에 방해가 되고 오히려 혼란이 생겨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좋은 말도 계속 들으면 듣기가 싫지요? 그런데 바울 일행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옆을 따라다니면서 자꾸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이 혼란해지고 오히려 바울의 들었던 말을 반감을 가지게 되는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 날 동안 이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마음이 괴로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한 상태입니다. 바울이 괴로워서 제대로 복음 전하는 게 어려우니까 그 여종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이 귀신을 쫓아낸 일로 말미암아 또 부차적인 중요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본문은, 이 사건은, 그 이후의 사건은 아마 내일 새벽에 본문에서 다루게 될 것이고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그 감옥에서 밤에 찬송하고 찬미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나고 간수장이 자결하려는 순간 오는데 그때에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아마 내일 본문에서 다루게 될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자기 힘이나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의지가 아니라 귀신을 쫓아냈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두 여인과의 만남을 종합해 보면 지금 바울과 바울 일행을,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붙들고 이끌고 있다는 사실, 즉 성령님의 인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사도행전 말씀을 새벽마다 증거할 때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것이 뭐냐면, 계속 말씀드렸던 것이 뭐냐면, 오늘은 말 안 했는데, 사도행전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잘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이렇게 멘트를 거의 했었습니다. 오늘은 안 했습니다만, 전반부는 사도 베드로를 중심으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주셨고, 그 성령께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준다면, 후반부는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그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한, 회심을 경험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유럽 전역에 세 번의 선교 여정을 통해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과 복음을 증거하고 강론하는가에 대해서 성령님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것을 잘 보여주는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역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14절과 18절 두 군데라고 생각합니다. 14절에 루디아라는 사람의 이 여인의 마음을 여신 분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고, 회당조차 없어서 복음을 전할 여러 가지로 힘든 어려운 난관에 부딪혔을 때 그를 도와 섬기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복음 전파가, 이 복음의 확장이 멈추지 않고 지체되지 않도록 도우신다는 점이고, 또 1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 장면을 통해서 복음의 사역은 내가 주가 돼서 내 생각, 내 의지, 내 능력으로 감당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주시는 힘과 주께서 여시는 인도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으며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부평가족 총동원 주일로 함께 지키게 될 것인데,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들, 또 우리 가족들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도록 교회로 함께 손잡고 나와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을 함에 있어서도 내 생각이나 내 능력이나 내 의지나 내 지혜나 내 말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이 새벽에 소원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옛날 사도 바울에게 함께 하셨다면, 그 옛날 성령 충만한 베드로에게 함께 하셨다면, 그래서 사도행전의 놀라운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확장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일하신 것이라면, 오늘날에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손을 통해서 일하여 주시되 내 생각과 내 능력과 내 지혜와 내 의와 내 의지와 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 일을 행하시도록, 우리는 그 일에 사용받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고, 성령 하나님, 오늘도 마음이 강팍한 자들, 마음이 돌같이 굳은 자들의 마음을 녹여주시고 물과 같이 변화시켜 주셔서 저들이 복음을 듣고 마음에 영접할 수 있도록, 잃어버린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묵어버린 땅을, 묵어서 딱딱해진 그 땅을 기관하여 갈아엎어서 새로운 싹을 내는 땅으로 새롭게 옥토와 같이 준비되도록 하나님 일하여 주십시오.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입니다. 그냥 주일 아니고 우리 부평 사랑하는 부평 가족 총동원 주일 함께 지켜나갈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인공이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주십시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곳에 나와 평소에 나오지 않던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사랑하는 가문의 모든 친척들, 오이코스, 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 복음을 통해서 다시 한번 신앙의 기회로 삼고 한 발 한 발 신앙의 믿음의 진보를 이룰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구하고 사모함으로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